근데 이제 여기도 짱 크고 지금. <laughs>
맞아! 여기 가운데 짱 커.
아이, 아이, 이렇게 막 나를 이렇게 막 가슴을 계속 언급을 하면 나 이렇게 부끄러워요.
다 이렇게요?
아, 정말.
여기 가운데 짱 커.
아이, 혹시 그러면은 이혼식 여기서 이제 얘기할 수 있다. 자, 사실 뿌요님이 나한테 이런 거 시켰어요. 약간 엎드려, 일어나, 앉아, 일어나, 굴러, 왜 좌로 굴러, 우로 굴러, 앞으로 굴러.
선배, 감당 가능해? 나 말해도 돼?
말해봐. 편하게 말해, 이온아.
<laughs>
이온아, 편하게 말해.
아니 근데 원래 선배가 그 많이 챙겨주시긴 했어요.
나 너무 행복해. <laughs>
막 제가 힘들어하면 옆에서 이제 아 괜찮아
아,
아, 그치, 그치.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 하면서 옆에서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굉장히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아,
아, 그치, 그치.
굉장히 저를 많이 챙겨주셨어요. 뿌요 선배님이.
야,
그쵸 그쵸.
야.
역시. 나는 대본인가요? 아이, 대본이 아니라. <laughs> 전 그저 열심히 하는 이온 후배에게 잘해줬을 뿐입니다.
<laughs> 이제 아, 좋습니다.
예, 예.
훈훈하네요.
아, 역시 훈훈한 분위기.
아, 좋습니다.
뭐지? 저 약간 디아나랑 이온이는 이미 좀 친한 상태였고, 나랑 디아나는 이제 레벨업 바 이제 갈 때 완전 초면이었는데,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이미 둘이 친해서 그런가 이제 밥을 같이 먹기 시작하면서 디아나랑 이온이랑 이미 반말하고 있는 거야, 서로.
맞아, 맞아.
<laughs> 어라? 왜 나만 존재? 나한테만 존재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둘이서 대화할 때 반말하다가 나한테 존재하니까 뭔가 그 분위기가 약간 말투가 뭔가 애매한 거야.
아,
그래서 그냥 서로 반말하자 이래서 밥집에서부터 반말을 시작한 거야.
맞아.
디아나랑 이온이 이미 친한 상태고 이제 거기 꼽겨서 이렇게 셋이서 친해지니까 되게 빠르게 친해진 것 같아.
어?
자, 오케이. 일단 저희가 레벨업 바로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메뉴판을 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메뉴판을 보면서 뭐 시킬 거야? 뭐 시킬 거야? 이제 나는 그날 이제 술을 좀 약을 먹고 있어가지고 도수 있는 거를 못 마셔서 그냥 무알콜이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laughs> 맞아.
디아나님 거였나 그게? 아, 이하나님 거, 이하나님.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 그 죄송한데 디아나님이랑 이하나님이랑 계속 바꿔서 얘기하시는데
자꾸 헷갈려요. 이미 이하나랑 이온이랑 이미 자꾸 헷갈려요?
저 혹시 아까 이제 말할 때 <clears throat> 보고 있나요, 레벨업 바?
어머!
저 이제 오늘부터 레벨업입니다.
어머!
<laughs>
아, 브이로그 아니라 레벨업으로 가시는구나.
아, <laughs> 아, 그러네?
브이로그 말고 레벨업으로.
<laughs>
아, 우리 디아나 짱 바로 취직하는 거야? 이 바텐더 하는 거야?
레벨업 디아나.
사실 가슴으로 저 흔들어가지고 바텐더 만들어요. <laughs> 가슴 사이에 끼워놓고 바 흔들어가지고 술 만들어요.
너무 해요.
많이 아프긴 하겠다.
너무 숭해요.
어, 좀 아파. <laughs>
그 주류장이 아니라 유흥업소로 바뀌겠는데?
<laughs> 아, 그런가? 아, 큰일 났네. 아무튼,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선배님들 저 제보 하나만 해도 될까요?
뭔데요?
말씀하세요.
지금 한 시청자분이 레벨업바에서 직원분들이랑 같이 저희 방송을 보고 있는데요.
저 방금 채팅 봤어요.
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까 방송 시작할 때
제가 신성한 바텐더를 제가 지금 가슴에다 뭔 짓을 한다고 제가 얘기를 했을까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해예요. <laughs> 아니 왜?
이제 디아나가 주인님이 늘 먹던 거를 했는데 그 직원분이 손하트 해주셔야 돼요 이러는 거야. 되게 약간 되게 무미건조한 말투로 손하트 해주셔야 돼요 이러는 거야.
아, 나는 근데 그냥 하트로 하라길래 어떻게 하지? 눈으로 하트를 만들어야 되나 이러고 있었거든?
그래서 디아나가 손하트 이렇게 했는데 잠깐 정적이 이랬다. 아, 네 이러고.
<laughs> 그러니까 뭔가
예, 나 같은 경우에도 나 이제 쭈뼛쭈뼛 가가지고 저 맴매짱 꺼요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분이 어? 하셨어요? 근데 내가 이제 당황해. 그게 그러니까 막 <laughs> 그거 하셔야 돼요.
맞아, 저기서 먼저 했어.
아니 나는 한 줄 알았잖아. 막 이러면서 아 죄송해요 하면서 막.
맞아, 아까 바텐더님들끼리.
아니 근데 더 웃긴 게 디아나짱이 술을 2개 시켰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근데 얘가 갑자기 이제 두 번째 시킨 거를 마시더니 이거 술 맛이 너무 세.
<laughs>
이혼짱 이거 네가 마셔야 돼. 내가 딱 마셨는데 달콤한 맛밖에 안 나는 거야. 너 그래서
아, 참고로 참외 휴일 먹었습니다.
참외 휴일 맨 밑에 있는 참외 휴일.
딱 먹었는데 술 맛 하나도 안 나고 달고나 맛밖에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술?
아, 그러니까 이게 잠깐만, 잠깐, 이거 오해 소지가.
그리고 이 타이밍에 유니온 염상 났습니다.
<clears throat>
유니온 염상 났습니다. V로 LUB로 썼대요.
이거 왜 아무도 안 알려줬어? 이거 왜 아무도 안 알려줬어?
LUB라고 썼다고 지금 바 직원분이 화가 나 있으시대요. 이온님 해명하세요.
왜?
자, 디아나님 건배사 시작해주세요.
자, 우리 자, 레벨 오빠와 그리고 브이럽의 콜라보 성공을 기원하며 발전을 기원하며 성인 발전!
막 무슨